이른바 조용한 살인자로 불리는 슈퍼박테리아.
한 해 사망자가 3,600명에 이르는 것으로.
강력한 항생제에도 죽지 않는 슈퍼박테리아가 최근.
항생제가 듣지 않는 슈퍼박테리아는.
특히 사망 원인 중 하나로 슈퍼박테리아가 꼽히는데 최근 6개월 새 전국에서
세계보건기구가 인류에 대한 10대 위협으로 선정한 박테리아 감염. 2050년에는 암에 의한 사망수보다 더 많은 1,000만 명이 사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박테리아 감염은 다양한 질환으로 발현되는데 요로 감염은 두 번째로 가장 많이 발현되는 감염 질환입니다. 지금까지의 요로 감염의 여부는 환자로부터 채취한 소변을 고체 배지에 도포하여 24시간 배양 후 요로 감염 여부를 진단하고 그람양, 음성을 판정하는 방법입니다. 이런 검사를 자동화로 빨리 하기 위해선 소변 액상에서 바로 검사하는 방법이 필요합니다. 그동안 액상에서 박테리아를 검사하는 게 어려웠던 이유는 물과 박테리아의 굴절률이 동일하기 때문입니다. 더 웨이브톡은 액상에서 직접 검사하는 방법을 개발했습니다. 순수한 박테리아 솔루션에서 그 농도를 기존의 기술보다 최대 1000배까지 정밀하게 검사하는 기술입니다. 더불어 공동 창업자인 박용근 교수는 레이저와 딥러닝을 이용하여 액상에 있는 박테리아의 종과 균주를 맞추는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. 이를 통해 액상인 소변 그 자체에서 다른 이물질과 박테리아를 구별해 생균을 측정하고 그람 양성, 음성을 구분할 수 있는 기술이 가능합니다. 이런 경우 수작업으로 실험실에서 24시간 내에 가능했던 검사를 3시간 이내에 어디에서 누구나 검사할 수 있는 기술을 통해 정확한 표적 항생제 처방이 당일 내에 가능해집니다. 이 액상 요로 감염 검사 기술은 향후 성병, 질염 검사에도 확대 적용될 수 있으며 궁극적으로는 패혈증 진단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. 언제, 어디서나 누구나 자동으로 박테리아 감염 여부를 검사할 수 있는 플랫폼 기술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더 웨이브톡, 지구상에서 가장 많은 생명을 구한 대한민국 스타트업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